지금 현재 러시아의 성장은 전부 다 과도한 군사 중심 성장이다. 이 상태로 그럼 지속이 가능하냐는 거예요. 올해는 성장률이 아마 일 퍼센트대로 머물지 않겠냐. 전쟁 때 눌려 있었던 여러 가지 수요들이 터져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일본은 과거에 전쟁 경험도 있고 해서 이거는 사실은 우리나라한테 좀 기회가 되는 거고요. 일본하고는 조금 그런 감정이 있는데 한국하고는 걸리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러시아 경제가 전쟁과 경제 제재로 무너졌다는 시각과 에너지 수출을 통해 의외로 잘 버티고 있다.
음.
그런 두 가지 시각이 엇갈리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뭐 사실 러시아 중앙은행 금리가 정상적인 금리는 아니잖아요. 이십일 퍼센트.
그렇죠. 예.
근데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박사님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예. 아, 일단은 지금 이제 전시경제로 호황이라는 기사들이 몇 번 나왔는데 이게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이제 성장률, 지디피 성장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 실업률도 낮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지금 러시아가 뭐 대, 서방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한번 러시아 경제의 특수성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전시경제라는 것도 있고 러시아 경제 자체의 특수성도 있는데 원래 러시아 같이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나라는 이 지디피의 급락이 굉장히 이게 큽니다.
음.
변동이. 그래서 어 제가 한번 요걸 말씀을 숫자는 한번 보시자면요. 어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에 러시아 지디피가 엄청나게 하락한 적이 있어요. 이때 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에서 사십 달러로 떨어질 때 엄청나게 크게 지디피가 하락한 적이 있고요.
음.
이게 나중에 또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또 지디피가 확 올라갑니다.
음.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에 하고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가면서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사이에 러시아 지디피가 좀 하락을 했고요.
음.
거기서 이십사 년에서는 또 굉장히 많이 회복을 했어요.
어.
많이 올라서 이때를 보고서 어, 러시아 경제가 이렇게 지디피가 성-, 많이 성장을 했네. 이제 이 기사가 우리나라에 많이 보도가 됐어요. 요 한 해 많이 올라온 거 보고.
음.
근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러시아 지디피가 이천십삼 년과 비슷해요. 수준이. 그러니까 이천삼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이천십삼 년에 러시아 지디피만큼 이게 겨우 회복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그렇게 성장률이 뭐 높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게 이건 정말 그 유가에 따라서 이게 크게 변한 거고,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사 퍼센트대 성장을 한, 했으니까 어쨌든 그걸 보고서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커 보이죠. 하지만 그 전에 이천이십 년부터 뭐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이십일 년에 또 오 점 구 퍼센트 성장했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어.
그러니까 굉장히 변동이 큽니다. 이게 서-, 유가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내년에는 아마 유가가 떨어지면은 이것도 같이 확 떨어질 가능성이 많은 거죠.
지금 유가가 별로 안 좋아서 사실. 네네.
예, 이렇게 되면서 그래서 이미 아, 올해는 성장률이 아마 일 퍼센트대로 머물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러시아는 원래 지디피 그 성장률이 왔다 갔다 하고 유가에 많이 의존을 하는데 이걸 보고서 뭐 그 경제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어렵고요. 그다음에 실업률이 낮은 거는 일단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전시체제다 보니까 무기 생산에 굉장히 많은 인력이 필요해서 들어가요.
음.
이게 주로 그래서 노동력이 지금 제일 많이 부족하고 그 많이 사람들이 몰려드는 데가 볼가 지역하고 우랄 산맥 지역이에요.
음.
이쪽이 지금 이제 군수산업의 중심지가 되면서 이쪽에서 이제 임금 상승이 엄청납니다.
어.
굉장히 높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전시사 경제이기 때문에 이 군수산업에 대한 생산은 늘어났는데 노동 공급, 그러니까 사람은 또 부족한 게 전쟁으로 많이 이제 끌려나갔고 또 하나는 이민자들을 많이 추방했어요.
음.
이러다 보니까 사람은 부족한 거예요.
아.
그래서 임금이 상승한 거죠. 그리고 이거 보고서 아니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 아무튼 그래도 전시로 그러면 해서 유지하면서 지디피 성장률은 유가만 받쳐주면 계속 가는 거고 그다음에 임금은 상승하지 않았느냐.
음.
물론 그건 맞는데 이게 지속 가능하냐는 게 문제죠.
음.
지속 가능성을 봐야 되는데 지금 러시아의 다른 거 다 떠나서 국채 금리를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러니까 전쟁 전이죠. 일단 칠 퍼센트고 이천이십 년에는 오 점 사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는 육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한 오, 육 퍼센트, 오에서 칠 퍼센트 왔다 갔다 했었어요. 이러다가 이게 전쟁이 터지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에 십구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 십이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 십오 점 이 퍼센트. 근데 이것도 한 같은 해에도 굉장히 변동이 커요. 이천이십사 년은 제가 사월 기준으로 얘기하는 건데 국채금리가 그러니까 십오 점 이 퍼센트인데 요새 미국의 국채금리가 막 아주 급등을 했다 그러면서 나오는 게 사 점 사 퍼센트대잖아요.
맞아요.
예.
네.
우리나라 국채금리는 이 퍼센트대예요.
음.
근데 이게 십오 퍼센트라는 거는 지금 상태가 어떤 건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상태로 그럼 지속이 가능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전시경제라서 정부가 막 돈을 갖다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음.
외채도 많이 발행을 해야 되고. 국채금리가 이렇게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높은 이자를 주면서 돈을 계속 빌려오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 이런 거를 가지고서 지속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 통화 발행량이 지난 십 년간 러시아는 세 배가 이상 증가를 했는데 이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나온, 발표한 게 십 년간 세 배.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한 두 배 되고 일본은 한 오십 퍼센트 증가, 일 점 오 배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러시아는 세 배 이상이라고 했는데 이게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발표한 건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될 거라 그러거든요.
음.
통화를 엄청나게 발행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과연 이게 그러면은 뭐 십 년, 이십 년 갈 수 있겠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시경제라는 거는 일시적인 호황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호황이라는 것도 사람들의 생활의 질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단지 숫자로 나타나는 거. 이거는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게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게 한 오 년, 십 년 간다 그러면은 이건 지속 가능하지가 않은 거고요.
음.
그것도 이미 군수산업을 제외한 나머지 산업에서는 생산이 위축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전쟁 종료 후에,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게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 이 차 대전 후에 아 그렇게 막 했지만 어쨌든 전쟁 종료 후에도 호황을 누리지 않았냐. 근데 미국하고 지금 러시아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요. 미국은 그 당시에 군수산업으로 쓰였던 것들이 다 내수 소비재로 전환이 됩니다.
음.
먹는 거, 입는 거, 그다음에 항공이라든지 자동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수, 그러니까 소비재로 상당 부분 전환이 돼요, 기술이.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러시아가 그럴 수 있는 상황인지 한번 보시죠.
네.
지금 러시아에서 군수산업에 투자했던 걸 가지고서 소비재로 와서 러시아 내수를 진작할 수 있는 상황인가? 전혀 그렇지가 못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경쟁력이 없죠, 사실. 네.
예, 지금 보면은 정말 거의 값싼 제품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꼭 무기만 말하는 게 아니라요. 옷이라든지 먹는 거라든지 이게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군수산업이라는 게. 그리고 거기에 또 수송을 해야 되니까 뭐 차량이라든지 뭐 항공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한데 이런 것들이 그 정상적인 경제 체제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현재는 비생산적인 군수산업에 정부의 재정을 갖다가 마구잡이식으로 지금 집어넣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얼마나 지속 가능한지. 어, 카네디 폴리티카라는 기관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러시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세하게 정보가 나오는 그 거고 이제 러시아 전문가들도 많이 참고를 하는 데인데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이월에 그러니까 Hidden Cost of War Driven Growth, 그래서 그러니까 전시 성장의 숨겨진 비용이라는 칼럼이 나왔어요. 거기서 이제 지적한 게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는 지금 현재 러시아의 성장은 전부 다 과도한 군사 중심 성장이다.
음.
그리고 이 군수 산업이 지디피를 떠받치고 있는 건 맞지만 굉장히 그 효율성도 떨어지고 내수하고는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
그래서 민간 경기는 상당히 위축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기술 고립하고 혁신 부족. 지금은 이렇게 양을 많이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뭐 뭔가 그 기초 알앤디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거에 지금 그럴 여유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뒤처지게 돼 있고 또 하나는 인적 자본 유출. 지금 고학력 청년층이 해외 이탈이 상당히 가속화되고 있어요.
아.
러시아에서.
음.
아까 임금이 많이 상승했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건 단순 노동자들이에요.
음.
그 볼가 지역하고 우랄산맥 지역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그게 정말로 무슨 뭐 고급 인재들이 들어가서 아이티를 뭐 하고 그게 아니거든요. 중국, 예, 뭐 딥시크를 만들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그러면서 그러니까 군수산업으로 몰리다 보니까 이런 거를 그러니까 내수 소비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해외로 다 이탈이 된 거죠. 우수한 인재들이.
음.
이 두 가지는 정말 장기적으로 러시아 경제를 잠재력을 떨어뜨리는 것들이죠.
음.
그리고 이제 민간 투자가 굉장히 지금 위축이 돼 있는 상태인데 지금 군수산업이 전쟁이 끝남과 동시에 과연 민간 산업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느냐. 이런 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상황을 가지고서 아, 뭐 지디피 성장률도 좋고 실업률도 낮고 실질 임금도 많이 올랐다. 이거는 사실은 좀 러시아 통계 자체를 그리고 백 퍼센트 믿기도 어렵지만 백 퍼센트 믿는다 하더라도 이거는 조금 이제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는 숫자라는 거죠.
그래서 앞서서도 뭐 한국에 러시아가 좀 손을 벌린다, 좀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최근 블라디보스토크의 행사에서 러시아가 한국과의 연대를 언급하면서 중국, 일본보다 한국을 파트너로 지목하는 듯한 약간 뉘앙스, 제스처를 보냈거든요.
네. 네. 음. 네.
이 발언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어, 이거는 사실은 우리나라한테 좀 기회가 되는 거고요.
음.
어, 실제로 우리나라에 대해서 좀 우호적으로 보는 거는 맞는데 항상 이제 외교라는 게 그래요. 국제 외교에서 장기적인 친구는 전혀 없습니다. 절대로 없는 거고요. 그, 그 친, 그, 뭐야, 믿음을 가지고 무슨 뭐 형제 이런 거 전혀 없고 다 그때그때 필요했다란데, 근데 제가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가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은 소비재를 러시아가 충분히 다 생산을 못 해요. 그러다 보면 소비재를 많이 수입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전쟁이 끝났을 때 이제 어떤 식으로 끝날지는 모르겠는데 러시아도 전쟁 복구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부서진 지역 막 파괴되고 막 인프라 이런 거 있는 데가 우크라이나만 있는 게 아니라 러시아 지역도 많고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도 있거든요. 이게 점령한 지역을 전부 다 다 토해낼지 아니면 어느 정도 유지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러시아가 그 부분을 유지한다 그러면 거기 복구 사업을 할 때 건설업체나 이런 거 중에 우리나라한테도 당연히 필요하겠죠. 우리나라도 건설업 경쟁력은 상당히 좋은 편이니까 러시아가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여러 군데 하겠지만 그중에 우리나라도 들어가는 거고, 소비재는 우리나라한테 굉장히 그 뭐야, 전쟁 때 눌려 있었던 여러 가지 이제 수요들이 터져 나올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나라 소비재를 많이 쓰게 되는데, 지금도 보면 러시아 가보면 초코파이하고 그 도시락 라면 있죠.
아, 맞아요.
예, 엄청나게 잘 팔리잖아요.
네네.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옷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게 있냐면 러시아 사람들이 중국 거는 조금 싸다, 저가라고 생각하고 서양에 대해서는, 서유럽에 대해서는 조금 그 거부감이 있어요. 러시아는 서유럽을 무서워하고 서유럽은 러시아를 무서워하고 또 그만큼 서로 싫어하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도 또 교류는 하지만 미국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한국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싫고 좋고가 없어요.
음.
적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적보단 나은 거죠. 그러니까 반감이 별로 없어요, 한국에 대해서는.
아. 음.
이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정황으로도 나타나고, 제가 러시아 전문가 중에 이제 그쪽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뭐 이제 활동을 했던 사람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듣는데, 한국 그러면은 러시아 사람들이 특별한 감정이 있는 건 아닌데 외교에서, 국제 외교에서 특별한 감정이 없다라는 거는 굉장히 우호적인 겁니다. 예, 왜냐하면 웬만하면 다 나쁘거든요.
음. 아.
교류가 많아지면 다 사이가 나빠지거든요.
네. <laughs>
더군다나 이제 교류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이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질 수는 없어요.
아.
교류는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하지만.
어.
근데 그런 상태에서 어쨌든 한국은 어, 비서방 선진국으로 보는 거예요.
음.
한국, 일본을.
음.
근데 일본은 과거에 전쟁 경험도 있고 해서 그리고 영토 분쟁도 있고 이래가지고 일본하고는 조금 그런 감정이 있는데 한국하고는 걸리는 게 별로 없어요.
그쵸. 싸운 적이 있죠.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가격도 일본산보다는 이제 좀 싸다는 인식이 있고, 그리고 그게 그런 인식으로 팔십 년대부터 들어가가지고 지금은 자리를 많이 잡았어요, 러시아에서.
음. 아.
그래서 러시아에서는 아마 그 전쟁이 끝난 다음에 한국하고의 그 무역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죠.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하고도 좀 이렇게 유화적인 제스처, 조금 더 친하게 보이려는 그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The most powerful A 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you know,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 S M C.
T S M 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